이 차선 도로에 접하고 입구 쪽에는 가꾸어진 작은 정원숲이 있는 보령의 임야 한 필지인데요. 도로 건너에는 길고 넓은 국유지 하천변 녹지가 있고 항상 물이 흐르는 하천이 있는 땅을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도로에서 약간 올라가 내려다본 전경으로 메시엔스는 내부 도로와 아래의 정원을 분리한 것이라 보시면 되며 조금 더 위로 올라가면 큰 보령호수가 펼쳐져 보이는 땅이네요. 지적도를 보시면 이 땅의 내부에 있거나 접한 대지 한 필지와 밭 두 필지는 별도인데요. 후반에 더 상세히 보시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가늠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 접하며 도로보다 높은 곳으로 녹색 점선의 아래쪽에 넓은 보전관리지역이 있고 위로는 농림지역으로 활용하기에 좋은 조건이라 생각되네요. 이곳은 보령시청까지 십 킬로미터, 고속도로 무창포 아이씨와 서부여 아이씨까지는 이십이 킬로미터이며 왼쪽은 서해 바다가 그다지 멀지 않습니다. 바로 옆에는 넓은 보령댐이 보이고 아래의 미산면 소재지까지 사 킬로미터이며 가까운 뭉천 읍내까지는 십삼 킬로미터, 그리고 주변에는 농공단지가 여러 곳이 있네요. 현재 보이는 보령댐의 물이 적을 때이나 여름철에는 이 땅 앞까지 댐의 수위가 높아지며 더 상류 쪽에 이 땅보다 큰 국유지 유지와 학교 부지가 있어서 활용할 수 있을까 하고 봤는데요. 작년 시월의 전경으로 유지에는 이미 양어장 같이 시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래된 폐교는 개인 사유지로 이십삼 년도에 평당 삼십만 원에 매물 등록한 적이 있더라고요. 이 땅은 오른쪽에 있고 도로 건너 하천변 녹지에는 벚나무가 가로수로 심어져 있으며 도로에서 하천에 물이 보일 정도인데요. 작년 이월의 경우에 댐 수위가 높을 때로 도로 바로 앞까지 물이 차 올라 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땅 모두이며 입구에는 조경석 쌓기와 예쁜 나무들이 심어져 있고 대문도 있어서 정리만 하면 될 듯 하고요. 이 땅 앞에 나무가 심어진 국유지와 하천이 있는 것이 참 마음에 듭니다. 우선 이 땅을 아래와 위로 나누어 먼저 알아야 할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아래 부분만 보시면 하천에 물이 없을 때의 전경인데요. 이 땅 안에 주택 서른아홉 평짜리가 있는 대지 한 필지가 있고 입구와 주택 사이에는 가꾸어진 정원이 있으며 쉼터인 정자와 알 수 없는 시설, 물탱크인 것처럼 보이는 것들이 있어서 임장 시 철거가 필요한지 등을 점검해 보아야겠네요. 다음으로는 위쪽 부분을 보시면 밭 한 필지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전기가 인입되어 있어 활용하기 좋으며 옆에는 작은 물 웅덩이도 있는 듯 싶네요. 온라인 온비드에서 진행되는 보령시 미산면의 임야 한 필지 만 칠천 평인데요. 감정가는 이억 구천만 원으로 평당만 육천 원에 평가되었습니다. 사월 십육일에 첫 공고되어 진행되는 공유인 없는 법인 소유의 땅을 쓸만한지 하나씩 보시지요. 삼월 초에 실지 조사한 건으로 제시외 물건 등은 없다고 하지만 임야 내에 있는 조경수와 석축, 정자 등의 포함 여부는 점검이 필요하나 감정평가서 상에는 관행을 고려하여 토지에 포함하여 감정평가하였다고 합니다. 과거와 현재를 보아도 분묘는 없어 보이나 정확하지는 않으며 내부에는 노란색의 임도가 개설되어 있고 전기 인입 등의 여러 비용 절감되는 부분이 있네요. 채권으로는 세금 체납과 적지 않은 채무가 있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의 내용으로는 임야의 위쪽은 농림지역, 임업용 산지가 만 이천 평 있고 도로에 접한 아래쪽에는 보전관리지역, 준보전 산지가 사천칠백 평 있네요. 가축 사육 제한은 예상하셨듯이 일부 제한으로 모든 축종 사육 제한된다고 하는데요. 방법이 없을까요?
사육 제한 적용을 받지 않는 경우로는 두 마리 이하의 소말 돼지 사슴, 다섯 마리 이하의 염소 양계, 열 마리 이하의 닭오리는 이 땅 어디서든 가능하겠습니다. 많이 아쉽다면 농림축산부에서 가축으로 지정되지 않은 다른 동물들을 사육하는 것을 고려해 보셔도 되겠네요. 이 땅의 크기는 이백육십 미터, 삼백이십 미터이며 전체적인 경사도는 그다지 좋아 보이지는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도로에 접한 아래쪽과 그 주변은 다듬어서 활용할 수 있을 듯 하지만 경사도가 많이 아쉽네요. 위치별 경사도를 보면 아래쪽만 활용할 수 있을 정도로 보이며 이쪽도 임장할 때 잘 살펴보셔야겠습니다. 표고는 백 미터에서 이백육십 미터, 방위는 대부분이 남향과 남서향으로 일조량이 좋고 토양 깊이는 삼십 센티미터 미만의 양토로 나오네요. 주요 수종은 절반이 참나무류이며 침활 혼효림과 사십 년 이상 된 소나무가 있는 자연림으로 소나무는 수확벌채와 반출이 가능하겠습니다. 이 땅 내부에 있는 임도로 전신주가 보이고 임도의 상태로 나쁘지 않으나 오른쪽에 노출된 암반들이 있어 집안은 풍화암이 많을 듯 하시지요. 재배 최적은 도토리 초피나무 두우릅 바암나무가 가장 잘 자라고 산초나무 골담초, 고사리 작약 등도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온라인 온비드에서 유월 구일에 일 회차 평당만 육천 원에 시작되어 매주 일 회씩 쭉 쭉 경감되며 진행됩니다. 팔월 중순경까지 일정은 잡혀 있는데요. 앞에서 같이 살펴본 부분들을 점검하여 보편적 가치관을 가지신 좋은 분이 잘 대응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으로 이 땅 내부에 있는 필지 중에 대지 부분만 대략 살펴보자면 대지 백삼십구 평, 주택 삼십구 평을 작년에 온비드에서 공매되어 작년 십일월에 육천육백팔십만 원에 낙찰받았으나 미납하여 매각 취소된 상태인데요. 이 땅 안에 있는 자악은 새 필지는 나중에, 나중에 고민해도 될 상황입니다. 감사합니다.